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수고 많으십니다.
이멘토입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어떤 종목 궁금하세요?
예, 한국전력이고요.
아, 한국전력.
22,300원에 10%.
어떤 게 궁금하실까요?
먼저 못 팔았거든요.
아, 수익 내셨을 때?
이걸로.
네.
네.
<clears throat> 네.
그래갖고 내려왔는데, 이제는 10%다 보니까 어디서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몰라갖고요.
네. 수익 나셨을 때가 더 어렵죠. 그러니까 주식이라는 건 참 한도 끝도 없이 떨어져도 어렵고 네.
아니, 제가 아파갖고 못 팔았어요.
아, 그러셨. 아, 주식창 자체를 못 보셨구나. 그렇죠?
예, 예.
이 종목 지금 비중 10%라면은 저는 추가 매수도 괜찮아 보이는데요.
어느 자리쯤에서 해야 될지.
지금 그 자리를 알려드리려고 제가 좀 기다렸는데 저는 요 종목 19,000원까지 떨어질 때까지 좀 기다려보세요.
네.
저는 앞으로 괜찮아 보여요.
예.
왜냐면 지금 AI가 됐던 로봇이 됐던 결국에는 가장 필요한 게 전기랑 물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전선주라든지 구리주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좀 가주는데 그거에 이어서 한국전력도 좀 올라갈 수 있으리라 보여주고요.
네.
요즘에 한국전력이 좀 위쪽에서 떨어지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은 좀 총선 결과가 나온 다음에 일단은 전기료 인하 뭐 이런 것들이 좀 안 나올 것 같아가지고 그런 이슈를 받아서 좀 이 종목이 좀 떨어지는 거지 걱정할 만큼은 아니에요.
네.
그러면 19,000원 정도 오면은 그때 다시 전화를 한번 주세요. 전 나쁘지 않아 보여요. 지금은 손절 같은 거 하지 마세요.
네. 네.
아시겠죠?
네. 아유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